오늘 이제 설 연휴 이후에 첫 거래일이었습니다. 오늘 2월달 들어서 총 9거래일째 15일인데요. 이미 15일이 지났지만 15일이지만 총 9거래일밖에 안 되었습니다. 2월달은 그래도 총 18거래일 있습니다. 그래도 18거래일 중에서 반 정도가 오늘 마무리되었고요. 오늘 시장이 여러분들께 이제 제가 2월달 초순 그리고 설전에 말씀을 드렸듯이 시장 유동성은 그리고 이제 시장에 대해서 이제 어느 정도 수급 현황은 설이 지난 이후에는 개선될 것이다. 그 말씀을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고, 설 전에는 물론 시장이 많이 오른 것도 있지만 설 전이라서 설 연휴 그리고 추석 연휴 전에는 수급성이 조금 약해집니다. 그런 부분은 아무래도 위험성 회피, 매도 물량이 있다 보니까요. 그런 물량이 나오면서, 그리고 데이 트레이딩, 한마디로 당일 매수에서 당일 매도 하는 그런 부분이 많이 또 발생하게 되고요. 그리고 외국인이나 이제 기관 투자자들은, 그리고 개인 투자도 마찬가지고요. 일부 그런 분들 중에서 이제 리스크를 회피하고자 하는 그런 물량은 대부분 설 전에나 추석 전, 한마디로 연휴가 좀 길 때는 잘 들어오는 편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제 외국인들이 순매수를 많이 해준 모습은 이제 불확실성이 이제 연휴에 대해서 불확실성이 어느 정도 해소되었기 때문에 외국인이 금일 코스피에서 7,200억대 순매수했고요. 그리고 코스닥은 988억 순매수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외국인의 매수세로 힘으로 인해서 코스피가 1.50% 3147선에서 마감했고요. 코스닥은 981선에서 1.83% 상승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는 오늘 장중에 3150선을 재터치를 했고요. 보시면 3150선은 지난 1월 27일 이후에 2월달 들어선 최고로 높은 상승률이었습니다. 포지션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월봉도 지난달의 하락분을 2월달에도 상승으로 메꾸고 있는 고무적인 우상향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코스닥인데요. 코스닥 일봉 또한 코스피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코스닥도 일봉 또한 21선을 위로 올라타면서 장중에 982선까지 928.78포인트까지 반등을 성공했고요. 월봉상 다시 5일선 이격도를 다시 상승으로 올리는 그런 흐름입니다. 지난달에 1월달에는 4%까지 상승했던 지수를 마이너스 4%까지 밀어버렸죠. 그러면서 하락으로 5일선 이격도, 이 이격도를 갭을 메꾸었고요. 그리고 2월달에는 지난주에는 첫째 주에는 힘이 좋았지만 지난주에는 눌림목이었고요. 그리고 이번 주는 또 상승하는, 그런 패턴으로 우상향하면서 지금 현재 코스닥도 다시 5%대 상승 중에 있고요. 다시 천선을 향해서 진입을 시도 중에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뭐 72% 정도 종목이 10개 중 7개 종목이 상승을 했습니다. 우리 보조목도 마찬가지 그런 흐름을 보였고요. 10개 중 7개 종목이 상승했고 10개 중 한 3개 정도 가까운 종목들이 오늘 하락하는 그런 흐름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상승장이었죠. 예. 오늘 진행했던 종목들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들 중에서 오늘 들어오신 분들이 좀 계신 부분이 있어서 한마디 말씀을 좀 드리고자 얘기를 꺼내고 진행하겠습니다. 저희들은 하루에 저희 방은 일평균 1개, 3개 정도 종목 안내 중입니다. 예. 뭐 다른 이유 보면 뭐 하루에 한 개 안내 준 데도 있고, 하루에 뭐 2개, 5개 이렇게 안내 주는 것도 있고, 하루에 5개, 10개 이렇게 안내 주는 것도 있고, 뭐 보이는 대로 다 추천하는 경우도 있고, 예, 다양할 겁니다. 예, 저희는 일평균 이제 1개, 3개 정도 안내드리고, 이렇게 되면 월 평균으로 보면 약 40개 정도, 예, 이렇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보유 종목은 평균적으로 40, 제가 관리하는 거, 킹메이커 관리한 거, 예. 개인들이, 여러분들, 회원들이 관리하는 종목 수는 최소 10개에서 40개까지도 됩니다. 예. 예. 그래서 여러분들께 전략을 이제 세 가지를 세워드렸어요. 예. 전부 다 매수하실 분. 그러면 한 달에 40여 개 매수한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10개에서 15개만 하실 분. 예. 10개에서 15개 내가 종목을 내가, 이거는, 능력이 있어야 되겠고요. 본인, 예. 또는, 예, 마감브리핑 보시면 됩니다.
네. 마감브리핑에 이제 여기서 제가 종목에 대해서 한 뭐 몇 번 말씀을 드리는데, 그렇다고 제가 너무 또 임팩트 있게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다. 저도 이 종목이 마음에 들지만, 이 종목은 막, 예, 제가 너무 좋은 말만 하게 되면 여러분들 비중 오버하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다 그런 경우 느껴보셨죠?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가 엄청나다. 실적, 재료, 엄청난 재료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적게 되면 여러분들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얘입니다. 이렇게 추천이 나왔을 때 삼성전자 비중 5%, SK하이닉스 비중 5%, LG전자 비중 5% 이렇게 실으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삼성전자만 실게 됩니다. SK하이닉스 별말 없고 LG전자 별말 없으면 삼성전자 실적 엄청나다, 엄청난 그 재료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순간 여러분들은 SK하이닉스하고 LG전자는 비중을 안 담고 혹은 뭐 소량만 남고 삼성전자의 뭐 20% 아니면 몰빵 하신 분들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종목 추천할 때 특별하게 강조를 하지 않습니다. 예, 여러분들 중에 처음에는 제가 강조 좀 해봤는데 그게 여러분들의 이제 비중 오버되는 또 요인 중에 하나더라고요. 예, 그래서 종목 추천할 때 그냥 있는 그대로만 안내를 드리고 뭐 어떻다 저렇다 뭐 제 생각을 막 가미해서, 물론 조금 가미해서 마감브리핑 말씀드리지만 그런 부분을 막, 예, 제가 여러분들이 비중 오버하게끔 뭐 욕심 생기게끔, 예, 그렇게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예, 그 부분 여러분들 참조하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마감브리핑 좀 보시면 제가 뉘앙스를 풍긴 거나 아니면 조금 내용에 대해서 설명할 때 내용을 몇 번 정도만 들어보시면, 아, 킹메이커가 이 종목은 먹고 나올 수 있겠다는 판단을 갖고 있구나, 혹은 아, 이 종목은 조금 불안하다는 그런 마인드를 갖고 있구나, 혹은 이 종목은 착실하게 분할 매수를 잘해야 되겠구나, 뭐 특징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을 캐치해서 매매를 잘 하시면 되겠고요. 오늘은 종료된 종목은 에코캡 기존 추천분이고요. 예. 케알모터스 그리고 상보입니다. 예. 에코캡은 오늘 장중에 이제 테슬라 대항마로 꼽히는 전기차 업체, 예, 리비안의 장석 부품이 와이어링, 하네스를 공급하고 있으며, 또한 전장부품과 전기차용 부품을 현대기아차에, 예, 뭐 그리고 포그, 마그나 등의 다수 회사의 이제 전기차 부품을 이제 납품하면서 이제 전기차 업종으로 우리가 매수했던 종목입니다. 예, 수익 실현했다가 다시 또 들어가서 오늘 또 차익 실현했고요. 또 다시 빠져서 장중 이제 단기적으로 빠질 때 좀 빠져서 다시 재매수를 했습니다. 예, 3,950원 부근에서 매수를 했고요. 부근이라서 3,950원 부근에서 매수를 했었으면, 예, 리딩은 현재 진행 중에 있으니까 참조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상한가 갔을 때 바로 매도를 쳤습니다. 왜냐하면 갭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묶어버리면 더 갈 수도 있지만 못 묶는다면 이 하락으로 이 갭을, 상승에 해당하는 갭을 하락으로 메꿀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바로 매도 신호를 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에코캠은 매도를, 기존으로 매도를 했고 3,950 부근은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다음에 KR모터스입니다. KR모터스도 전기차용, 예, 뭐 이제 뭐 오토바이나, 예, 그런 부분을 또 생산하고 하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KR모터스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배달민족, 예, 관련 수혜 업종입니다. 예, 뭐 배달업 민족의 뿐만 아니고 코로나19 때문에 배달업종이 가장 수혜를 입은 그런 또 자영업이나 업종, 업황입니다. 예, 그렇다 보니까 그쪽에 연관된 게 이륜차입니다. 이륜. 오토바이란 거죠. 예, 오토바이를 생산하는 그런 회사고, KR모터스가. 그래서 우리가 예전에 1,000원, 900원대 들어갔다가 수익 실현했다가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모습을 봤고요. 그 다음에 하락분을 이제 가져간 다음에 이때 수익 실현했고요. 다시 또, 2월 9일 날 다시 또 단기 수익으로 다시 재진입했습니다. 그래서 2월 10일 날 전거래일에 1차 분할 매수까지, 예, 진입을 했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급등이 나오면서 여러분들께 평단 대비 5% 이상 목표로 5% 정도 목표로 매도를 했습니다. 예. 오늘 장중에 1345원 19%까지 상승하면서, 예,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크게 올랐습니다. 예. 근데 KR모터스 제가 좋다고 그렇게 언급을 많이 드렸던 종목이고요. 실적은 금년도도, 2020년도도 흑자 예상이 되는, 예, 그런 종목이다 말씀드렸습니다. 보시다시피 계속해서 적자 내다가 이제 코로나19에 이제 이륜차 관련해서 이제 수혜를 받으면서 이제 영업이익 매분기 흑자를 냈습니다. 물론 4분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매분기 흑자 내면서 2020년도 흑자가 예상되는 그런 기업입니다. 예. 그래서 다시 들어갔다가 오늘 차익실현 했고요. 상보입니다. 상보도 오늘 당일 추천, 당일 수익 실현했는 종목인데요. 이제 상보는 이제 뭐, 이 뭐죠? 복귀를 하는 가운데, 지난주에 이제 마감하고 복귀를 한 가운데 상보라는 종목이 실적도 보니까 흑자로 달성을 2020년 하고 있고, 상보라는 기업을 여러분들이 또 매매를 해봤던 종목이라서 예전에 계셨던 분들은 이 종목 끼를 좀 아실 겁니다. 예, 그래서 흑자 달성에, 그리고 전거래일에 또 좋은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충분히 한번 오늘 그리고 시간에도 상보가 2% 정도 상승했던 종목이거든요. 금요일날, 수요일날.
그래서 오늘 장 초반에 튀어 오른다면 충분히 5% 이상 목표로는 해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저는 오늘 많이 올라온다면 20%도 한번 생각을 해봤던 종목인데, 그러니까 최고가 기준으로요. 예, 근데 생각만큼 또 갖고 바로 당일 갔기 때문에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금일 5% 이상 목표로 매도를 하면서 상보는 당일 매매로, 예, 매도를 마무리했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 신규로 진입했던 건 상보, 예, 상보 방금 말씀드렸고요. 갤럭시아 머니, 예, 갤럭시아 머니트리라고 이제 이름이 바뀐 종목이고, 옛날에 이 회사 이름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겁니다. 예. 옛날에 이 종목이 갤럭시아 커뮤니케이션, 예, 그리고 갤럭시아 컴즈에서 갤럭시아 머니트리로, 예, 이름을 사명을 바꿨습니다. 이 회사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배달민족 그리고 쿠팡 뭐 다양하게 어떤 이제 전자결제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시가총액 1840억이고요. 예, 물론 흑자지만 이 기업은 흑자를 달성하고 있지만 이 시가총액 대비해서는 크게, 예, 흑자는 영업이익이나 매출액이나 그런 모습 아닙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영업이익률이 일단 두 자릿수, 예, 10%대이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 아시다시피 배달의 민족 그리고 쿠팡, 예, 관련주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시장에서 PER이라든지 한마디로 퍼져 기업 가치가, 예, 기업 가치 대비해서 시가총액이, 예, 높게 형성되어 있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일반 제조업이 아니기 때문에 일반 뭐 2에서 5% 수익을 내는 그런 제조업보다 이 부가가치가 높은 그런 기업이다 보니까요. 아무래도 시가총액을 1840억까지 PR 20배를, 예, 형성 중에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장중에 흐름을 봤을 때, 갤럭시아 머니는 예전에 이제 그 뭐죠? 배달의 민족 때문에도 한번 관심 가졌던 종목이었는데, 지금 현재 추세가 다시 한번 더 우상향하는 그런 기조를 보였고, 장 막판에 또 흐름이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분봉상, 예, 오늘 한번 편입해봤습니다. 물론 목표가는 지금 언제 얼마큼 잡아갈지, 짧게 갈지 아니면 길게 갈지는 조금 생각하고 있는 종목인데요. 종목 수가 있다 보니까 좀 짧게 매도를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만은 내일 상황 보고, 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코캡 재매수했는데요. 예, 에코캡은 아까도 말씀 좀 살짝 드렸지만 다시 조금만 말씀드리자면, 에코캡 오늘 이제 상한가를 바로, 예, 재료가 나오자마자 바로 상한가 갔다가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갭을 하락으로 메꿀 수 있어서 메꾸는 찰나에 다시 또 이제 지지선 잡을 때, 그래서 3,950원 부근에서 매수하면 괜찮겠다 싶어서 3,950원에 예, 재매수했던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짧게 갖고 갈지 길게 갖고 갈지 아니면 조금만 볼지, 예, 조금 결정하고 여러분들께 목표 수익률을 안내드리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오늘 추가 매수 종목은 이제 동원금속이 이제 첫 번째로, 예, 추가 매수가 되었습니다. 첫 번째, 최초로, 예, 뭐 다시 또 올라갔다 빠졌다가, 예, 다시 또 도달했던 그런 부분이 아니고, 오늘 이제 신규로 이제 1,095원까지 빠지면서 동원금속은 다시 또 1차 분할 매수까지, 예, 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동원금속은 뭐 시가총액이 좀 519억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렇게 나쁜 기업은 아닙니다. 예, 시가총액이 무리한 종목 아닙니다. 예, 그리고 작년에는 이렇게 흑자를 했던 기업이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애플카, 예, 관련주로 엮인다면, 혹은 이제 현대기아차가 이제 모멘텀이 발생한다면 동원금속도 한번, 예, 또 우상에 나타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예, 그래서 하락시에 분할매수 하시면 리턴하면 여러분들이 좋은 수익 실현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제 이외의 특징 종목은 이제 위지트부터. 위지트는 이제 오늘 이제 연휴 동안 제가 말씀드렸죠. 연휴 동안 이제 그 가상화폐는 계속해서 거래가 된다. 생각했던 것보다는 그 뭐죠? 가상화폐 비트코인 가격이 많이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물론 뭐 며칠 동안 뭐 엄청난 속도로 상승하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가격대이긴 하지만 5,300만원까지 돌파가 나왔던 비트코인이고요. 위지트는 이제 요 자리에서 조금 지지가 나오고 반등한다면 우리가 목표했던 10% 목표를 할 수 있겠고, 만약 빠진다면 전략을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현재는 10% 목표로 이제 진행 중에 있고, 오늘 장중에 이제 장 초반에 7, 8% 가까이 상승을 시작했지만, 그리고 최고가 기준 봤을 때 11.36%까지 상승했지만 상승분을 또 반납하는, 예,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예. 한마디로 더 크게 몰았죠. 예, 더 크게 몰아가면서 시장을 마무리했고요. 위지트는 최근에 우리기술투자 비덴트 대비해서 가상화폐에서 가장 우두머리 그런 종목으로, 예, 진행 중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토박스 코리아인데요. 토박스 코리아는 오늘 이제 장중에 3%대 상승하면서 토박스 코리아는 뭐 거의 뭐 불패입니다. 불패. 예, 뭐 거의 뭐 매수했다 하면 수익을 내는 그런 종목이고요. 지난주에 들어갔던 종목이었나? 예, 잠깐만요.
2월 4일날 들어갔던, 2월 4일날 이게 요때 1100원 초반대 들어갔던 종목인데요. 이제 또다시 반등하면서 10% 목표로, 10% 이상 목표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토박스 코리아는 유아용품 관련주고요. 요즘 뭐 저출산 관련주로 엮일 수 있는 종목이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핑크퐁 관련 때문에 최근에 이렇게 올랐던 종목이었죠. 우리가 또 이때 수익 실현했던 종목이고, 보시다시피 실적도 뭐 거의 고만고만하게 나타납니다. 한마디로 재료에 의해서 급등락을 할 수 있는 종목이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TNR 바이오팹은 3D 바이오 프린팅 기업이기도 하지만 현재는 뭐 존슨앤존슨 그 백신 관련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또 5% 가까이 상승을 했던 종목이고요. 아직 이제는 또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사실은 나오려나 최근 조만간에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는 종목이고, 여기서 많이 빠진다면 또다시 16,000대까지, 16,000 부분까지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참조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박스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부분을 참조하셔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충분히 메리트는 아직 있다고 봅니다. 그다음에 라파스입니다. 라파스는 뭐 나빴다가 좋았다가 나빠스 좋았어 이렇게 말씀 제가 드리면서 말씀드릴 때가 있는데, 라파스는 이때 당일날 매수했다가 당일날 바로 수익 실현을 했고요. 10%인가요? 10% 수익 실현했고, 또 빠져서 다시 더 갈 수 있겠다 생각해서 다시 매수했다가 분할 매수를 해서 또 이때 수익 실현했고, 그래서 또 빠져서 더 크게 올라가고, 그리고 또 빠져서 또 매수해 보겠다 싶어서 더 한 번 더 우상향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겠다. 그런 종목을 볼 수 있겠다. 이 종목은 라파스 마이크로니들 주사 관련주라서 최근에 마이크로니들 주사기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높아졌습니다. 아프지 않은 주사, 뭐 그런 주사로 알려진 기업이고, 그리고 이 백신, 코로나 백신 관련주에서 또 코로나 백신이 시작되면, 백신 접종이 시작되면 수혜를 입을 수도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또다시 편입을 했던 종목인데요. 오늘 장중에 10%대까지 상승했지만 추가적인 거래량이 붙지 않았기 때문에 상승 포지션만 다시 또 수익까지만 포지션 올려놓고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마지막 백금입니다. 백금은 이름도 좋죠. 백금 TNA고요. 뭐 초보자분들은 이 백금 TNA에서 금관련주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금하고는 상관없이 무선통신기기, 그리고 대체적으로 이제 정치 시즌이 오면 정치 테마로 주로 엮이는 그런 성향이 있습니다. 대주주가 이제 고려대 출신이고요. 물론 고려대 출신 정치인도 뭐 있지만 그 외에 다른 이제 정치인들 엮이면 또 엮일 수도 있는 종목이고요.
금티에도 실적이 괜찮은 종목입니다. 예, 보시다시피 실적은 매년 흑자를 잘 내고 있는 기업이었고요. 시가총액 585억이기 때문에 포지션을 보면서 매수 수급 현황 보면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얼마큼 드릴지, 그리고 현재 우리 보유한 종목들에 대비해서 어떻게 진행할지 좀 더 판단하고 여러분들께 확정이 나면 여러분들께 목표 수익률 드리겠습니다. 현재는 조금 더 현재 상황을 즐기시기를 바라겠고요. 추후에 목표가 다가오면 제가 생각했던 목표가나 아니면 현재 상태에서는 매도하고 현금을 챙겨야겠다 생각된다면 여러분들께 안내 드릴 테니까요. 예, 그 부분 참조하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매매는 이렇게 마감하고요. 오셔서 메뉴도 안 보고 이번 규칙 가이드 어떤 건지 보지도 않고 마감 브리핑도 잘 관심이 없어요. 그런데 수익은 원해요. 과연 이분들이 언제까지 성공할까요? 예, 저는 성공하기도 힘들겠지만 운이 따르면 뭐 몇 번 수익이 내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물론 뭐 기본적으로 엄청난 매매 역량을 갖고 계셔서 그런 부분이라면 상관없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이 이런 부분을 습득 안 한 채 이 방에서 수익을 원한다. 그리고 이 방에서 내가 가장 수익 많이 내기를 원한다. 그거는 욕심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한 건 한 건 다 이제 숙지하시고 한 건 한 건 그 킹메이커한테 다 맞추시려고 노력하신다면 그분은 성공합니다. 어떤 분이든 초보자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오히려 초보자분들이 이 매뉴얼을 습득을 잘 하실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본인의 나쁜 습관이 몸에 안 배어 있기 때문에 더 그렇습니다. 내 몸에 이 도화지죠. 한마디로 하얀 도화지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킹메이커를 그리고 가는 겁니다. 근데 막 이미 그려진 종이에 도화지에 여러분 다시 지우고 만들려면 상당히 힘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내가 초보자다, 아, 난 잘 모른다, 이런 생각을 갖고 아, 메뉴 봐도 모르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내가 한번 이 킹메이커에 왔으면 킹메이커호에 맞는 매뉴얼을 내가 한번 숙지하고, 그리고 킹메이커호에 맞는 성향으로 매매를 해보겠다, 그리고 분할 매수를 해보겠다 생각으로 해주신다면 여러분들께 매월 꾸준한 수익을 드릴 수 있다는, 제가 자신감을 제가 피력한 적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여러분들도 함께 누리시기를 거듭 기원해 보겠고요. 올 한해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일들이 많이 발생하셔서 작년에 코로나 때문에 못 이룬 그런 꿈을 올 한해는 이루시기 바라겠고요. 좋은 일만 가득한 2021년이 되시기를 다시 한 번 더 바라겠습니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